당뇨에는 최고의 약효를 한다는 환삼덩굴입니다. 애기처럼 어릴 때는요, 순이 오복하게 한 군, 한가운데서 오복하게 한 삼사십 개씩 이렇게 쭉 오릅니다. 그렇게 연할 때는요, 그거 채취해 가지고, 예, 샐러드로 드셔도, 예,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. 어린 순은 먹습니다. 그리고 전초를 약재로 씁니다. 이게 당뇨의 최고의 좋은 약재입니다. 예, 저희들은 뭐 하도 많이 봐가지고 그렇지만은, 예, 이 환삼덩굴, 예, 말렸다가 요것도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요. 보통 기본적으로, 예, 이십 그램 정도 사용을 한다면은 물은 일 점 오 리터, 이 리터 요 사이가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해서, 예, 끓여서